장마가 잠시 주춤함으로 불볕더위가 심해짐에 따라 물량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난주 주간 동향과 이번 주 주간 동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영상 시작합니다. 가락시장 반입량은 전주 대비 약 10% 정도 감소하였으며 장마가 잠시 주춤함에 따라 불볕더위로 산지 작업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. 주 초반부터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하다가 주 후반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지방 도매시장의 시세 고단가 현상이 지속됨에 중도매인 지방 납품이 증가하였습니다. 금주에도 비소식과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입니다. 가락시장 반입량은 전주와 비슷할 것으로 보이며 장마와 불볕더위로 시세는 등락폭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. 불볕더위가 갈수록 심해짐에 따라 부패 및 변질이 발생하기 쉽습니다. 예냉 및 부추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불볕더위가 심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주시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동화청과 부추경매사 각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